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한국사 일타 강사인 전한길 씨 영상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민주당이 구글에 신고했다는 이야기도 들리고 있는데요. 지난주에는 여의도 집회에 나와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운동에 연사로 나와서 활동도 했지요. 또한 음해한다는 글이 올라와서 경찰에 신변 요청을 하기도 했습니다. 자, 오늘 7시간 전에 올라온 영상은요, 그 대국민들에게 눈물로 호소한다는 영상이 올라왔는데요. 7시간 만에 190만이 넘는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댓글도 지금 6만 5천 개가 넘었네요. 참 대단한 파워가 있는데요. 자, 오늘 영상이 내용은 눈물로 국민들에게 호소합니다. 이런 글입니다. 대국민 호소문인데요. 자, 이 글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2030 세대 여러분, 저는 전한길입니다. 오늘 제 눈이 부어 있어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설날에도 고향에 내려가지 않고 이틀 동안 원고를 정리하며 대한민국의 왜곡된 진실을 바로잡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눈물이 멈추질 않습니다. 대한민국이 지금 침몰할 위기입니다. 여러분, 저는 자료를 찾다가 너무 놀랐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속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 헌법재판소의 재판관들이 윤석열 대통령의 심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은 감금된 상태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법률기관이라 믿었던 헌법재판소, 과연 공정한 심판을 내릴 수 있을까요? 저는 오직 법과 양심에 따른 심판이 이루어질 것이라 믿었지만 자료를 조사하면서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대로 보고만 있으면 대한민국은 반드시 침몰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절대 못 나옵니다. 이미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은 짜여진 각본대로 재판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심판 일정도 이미 계획된 것입니다. 퍼즐을 거꾸로 맞춰보면 모든 것이 하나로 연결됩니다.
헌법재판관 8명의 성향을 보십시오. 저는 과거에 이런 부분에 관심이 없었지만 지금은 너무나도 명확한 그림이 보입니다. 헌법재판소가 법과 양심에 따라 판결을 내릴 것이라 믿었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의 검은 내막을 밝힙니다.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 이들의 이름을 꼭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마은혁이라는 새로운 인물을 헌법재판관으로 임명하려 하고 있습니다. 최상목 대행이 임명하지 않는 것은 위헌이라며 야당에서 헌법 소원을 제기했습니다. 헌재는 2월 3일까지 심판을 내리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왜 이렇게 급박하게 진행될까요? 여러분이 이들의 숨겨진 내막을 알게 되면 이 모든 과정이 철저히 계획된 시나리오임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유일한 방법은, 유일한 희망은 국민뿐입니다. 저는 오늘 조사하면서 1시간 내내 눈물을 흘렸습니다. 대통령도 감금되었습니다. 국무총리도 없습니다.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는 것은 국민뿐입니다. 지금이라도 모든 국민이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대한민국을 지키는 힘입니다. 내가 간다고 바뀌겠어? 이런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2월 1일 토요일 부산역 광장에서 만납시다. 2025년 2월 1일 토요일 오후 2시 부산역 광장. 100만 명이 모이면 헌법재판소는 국민의 뜻을 거스를 수 없습니다. 2030 세대 여러분, 도산 안창호 선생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청년이 죽으면 민족이 죽는다. 여러분이 행동하지 않는다면 대한민국은 침몰할 것입니다. 정치를 외면한 대가 가장 저질스러운 인간들의 지배, 플라톤이 말했습니다. 정치를 외면한 가장 큰 대가는 가장 저질스러운 인간들에게 지배당하는 것이다. 대한민국이 무너지는 것을 지켜보시겠습니까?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의 검은 내막을 제가 직접 밝히겠습니다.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 그리고 헌법재판소는 2월 3일까지 마은혁을 강제로 헌법재판관으로 임명하려고 합니다. 대한민국이 침몰하는 마지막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민주화 운동을 기억하는 분들께 묻습니다. 1974년 동아일보 유신 독재 백지 광고를 기억하십니까? 지금 신문사들이 민주당의 협박을 받아 백지 광고를 실었습니다. 이것이 민주화 운동이 꿈꾸던 대한민국입니까? 공수처는 내란 수사권도 없이 윤석열 대통령을 체포했습니다. 경찰 3,000명이 동원되어 대통령을 강제 연행했습니다. 이것이 자유 대한민국의 모습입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희생과 진정성을 보십시오. 저는 원래 윤석열 대통령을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의 희생을 보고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바깥에서 탄핵을 찬성하는 사람이든 반대하는 사람이든 경찰이든 경호처든 우리 모두 국민이다. 나는 다치더라도 국민을 다치게 할 수 없다. 그는 자신을 희생하더라도 국민을 보호하려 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지도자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대한민국을 살릴 마지막 기회입니다. 저는 진보도 보수도 아닙니다. 오직 국민의 상식과 공정을 지키고자 하는 사람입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좌우를 나눌 때가 아닙니다. 우리가 행동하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90% 이상 침몰한 상태입니다. 국민이 직접 나서야 합니다. 부산역에서 100만 명이 모이면 대한민국을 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행동만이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습니다. 100만 명이 모이면 헌법재판소는 절대 탄핵을 강행할 수 없습니다. 국민이 헌법재판소 위에 있다는 것을 보여줘야 합니다. 2025년 2월 1일 토요일 오후 2시 부산역 광장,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함께 모여 주십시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대한민국의 주인입니다. 함께 대한민국을 지킵시다. 감사합니다. 이 글을 널리 공유해 주십시오. 모든 국민이, 대한민국 국민이 이 진실을 알 수 있도록 퍼뜨려 주십시오. 자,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여러분, 지난 12월 3일 날 비상계엄을 선포하는 그 당일날 가나공화국 대통령 후보자가 대통령실에서 대통령과 면담을 했죠.
자, 이런 걸 보면 정말 윤석열 대통령이 부정선거의 진실을 규명하기 위해서 이런 비상계엄을 선포했는데요. 이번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이 비상계엄으로 2030 젊은이들이 깨어나는 것 같습니다. 거대 야당의 국회 폐악질, 그리고 부정선거의 진실규명, 그리고 대한민국의 지금 반국가 세력들, 종북 세력들이 압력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척결하기 위해서 비상계엄을 했는데요. 비상계엄은 헌법과 계엄법에 의해서 대통령의 통치행위입니다. 고유의 권한으로서 고도의 통치행위를 한 것은 절대로 내란죄가 성립되지 않고 국헌문란이 될 수가 없습니다. 지난 2017년부터 대선에 두 번, 총선에 두 번, 지자체 선거, 보궐선거 등 더불당은 부정선거를 자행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내란 범죄가 아니겠습니까? 이들을 하루빨리 처벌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부정선거의 진실이 규명돼가지고 22대 국회의원 선거는 무효화를 선언하고 다시 재선거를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